안녕하세요 여러분. 예, 더 퍼텐셜의 문병용입니다. 오늘 오신 분들 중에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? 이분들 중에 나는 일이 너무 재밌다, 회사 가는 게 완전 신난다, 아침에 보스를 만날 생각을 하면 눈이 저절로 팍 떠진다, 손 계속 들고 계세요. 어? 계시네요. 이건 시나리오랑 맞지 않는데. <laughs> 농담이고요. 여러분들 오늘 너무 잘 오셨습니다. 내일부터 우리 전부 그렇게 될 거거든요. 저는 사원 때 팀에서 쫓겨났어요. 근데 팔 년 후에 임원이 됐습니다. 여러분들 궁금하시죠? 사원 때 어떻게 쫓겨날 수가 있어? 근데 어떻게 팔 년 만에 또 그렇게 될 수가 있어? 무슨 일을 겪은 거야? 제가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. 저는 처음 직장 생활을 경영 컨설팅 회사에서 시작했어요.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멋지게 서서 이렇게 하십시오 라고 조언해주는 직업. 와, 폼난다. 저거 완전 내, 내 직업이네. 그리고 주위 사람들도 다 그렇게 얘기해줬어요. 근데 막상 해보니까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. 컨설팅은 정말 경험이 많은 고수가 이렇게 하십시오 한 수 더 주는 건데, 막 대학을 졸업, 대학원을 졸업한 젊은 친구가 뭐 얼마나 경험이 있어갖고 큰 가치를 줬겠어요. 아, 이 직업은 많은 경험을 한 사람들이 나중에 와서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서 이제 제가 회사를 옮겼어요. 그다음부터 재밌어 보이는 일, 좀 좋아 보이는 일을 찾아서 이제 옮겼는데, 벤처 투자도 하고 마케팅도 하고 인터넷 서비스도 하면서 많이 배우고 성과도 꽤 냈는데 늘 제가 고민인 게 이거예요. 근데 이번에 하는 일이 하늘이 주신 내 천직인가 하는 거였습니다. 근데 제 주위에서 지인들이 제가 막 업종을 넘나들고 여러 가지 일을 막 하는 걸 보고서 야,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나도 좀 길 좀 바꿔보자 하고 가르쳐달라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사람들 커리어를 도와주게 됐어요. 하도 똑같은 걸 자꾸 물어보니까 제가 한 군데 어디 써놓고서 그거 보고 와서 얘기하자 이렇게 생각하고 책을 쓰게 됐어요. 그리고 제가 사람들 모아놓고 얘기하는 거 좋아하거든요. 그랬더니 사람들 모여있다고 와서 얘기하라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하게 됐어요. 그렇게 우연하게 시작된 일이 벌써 십 년이 됐습니다. 처음에는 사람들의 장점을 잘 포장해서 가고 싶은 회사를 보내주는 일을 했어요. 근데 사람들이 장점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. 제가 볼 때는 명확해 보이는데 이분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잠재력, 포텐셜을 못 알아보고 제가 그걸 끄집어내서 야, 또 이거 잘할 수 있는 사람인데 이렇게 좀 해보지 그래. 이런 길을 가봐. 아, 제가 그런 면이 있어요? 그건 뭐 하는 건데요? 그래서 제가 알려준 새로운 길을 가게 되면서 성공한 사람들이 하나 둘씩 늘어나고, 제가 하는 일이 그냥 단순히 이직을 도와주는 일이 아니라 이 사람들의 인생의 길을 찾아주는 큰 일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. 제가 회사에서 좀 힘들어 보이는 친구들을 만나면 물어봅니다. 요즘 어때? 재밌어? 음, 보통 그러죠. 네, 괜찮아요. 근데 친한 사람들은 아, 너무 재미없어요 이렇게 얘기하죠. 왜 재미가 없나 잘 봤더니 두 가지 중에 하나인 거예요. 일에 보람이 없거나 아니면 사람들이 힘들게 하는 거예요.
그래서 제가 일을 물어보죠. 야, 너는 일을 왜 하냐? 응? 그리고 그 일을 왜 여기 이 회사에 와서 하는 거야? 사람들이 뭐라 그러죠? 보통? 아, 돈 벌어야 되니까요. 저 돈 많이 벌어야 되거든요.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? 돈, 마-, 돈 많이 벌기 위해서 회사 와서 일한다? 회사에서 돈 많이 주든가요? 어, 아니잖아요. 늘 하던 거에 비해서 조금 주잖아요. 사실 돈만 벌 것 같으면 회사에서 일하지 말고 나가서 큰 돈 더 빨리 벌게 할 수 있는 일이 많잖아요. 근데 왜 우리가 회사 와서 일하는 거예요? 돈 아닌 가치가 있는 거죠. 그게 부모님의 기대일 수도 있고, 우리가 배우고 성장하고 사회의 인정을 받으면서 자아 실현을 하기 위해서 우리 회사에서 일하는 거잖아요. 세상을 바꾸기 위해 나는 회사에 들어왔다! 손 들어보세요. 와, 계신다니까요. <laughs> 계셔. 근데 반드시 큰 회사를 자기가 직접 만들어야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우리가 스티브 잡스가 돼서 아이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면 진짜 좋았겠지만, 우리가 아이폰까지는 못 만들어도 아이폰에서 돌아가는 조그만 앱은 하나 만들 수 있잖아요. 그죠? 삼천만 명까지는 아니지만 삼천 명의 인생을 조금 편하게, 조금 재밌게 해줄 수는 있는 거죠. 내가 오늘 하루 종일 만드는 이 단조로워 보이는 일에서 만드는 이 조그만 부품이 이 차를 타고 다니는 고객들의 목숨을 살렸다. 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생각하면 지금 와 계신 우리 모두가 지금 하루 하고 있는 바로 그 일에서 커다란 의미를 발견할 수 있어요. 우리가 처음에 왜 여기 와서 했는지, 우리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어떻게 하고 싶었는지 그 꿈과 포부를 잊지 않고 기억할 수만 있다면 말이죠. 저는 서른 살에 직장 생활 시작했어요. 남들보다 몇 년이나 늦었죠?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. 사원 때 제가 쫓겨났다고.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. 사원 때 누가 쫓겨납니까? 뭐 그리 큰 잘못을 할 수나 있다고. 그죠? 근데 제가 이랬어요. 회식을 한대. 그래서 전 기본 태도가 이래. 무슨 회식이야. 하루 종일 그렇게 보고 일주일 내내 보면서 밤에까지 이 사람들 봐야 돼. 와, 짜증나는데 이거 가야 되나? 근데 붙잡혀 가잖아요. 이 차까지 가서 이제 노래방에 앉아있어요. 팀장님이 나와서 노래를 하시네요. 근데 제가 모르는 옛날 노래 하잖아요. 저 안 들어요. 옆에 사람하고 막 떠들어. 야, 팀장님 뭐냐? 맨날 분위기 다운되게 저런 노래 하고 있냐? 이거 언제 끝나냐? 근데 우리 과장형은 올라가서 나 앞에 나가서 막 탬버린을 치고 팀장님 어깨동무를 하면서 팀장님 요즘 힘드시죠? 막 이러면 하, 진짜 오버들 한다 오버들 해. 야, 저렇게까지 살아야 되냐? 저는 그랬어요. 조직 개편이 있고 팀원을 줄여야 되는데 두 명을 뽑아서 다른 데로 보내는데 저랑 그 친구랑 뽑힌 거예요. 제가 그때 알았어요. 아, 사원도 쫓겨날 수 있구나.
일만 잘하는 게 다가 아니구나. 근데 여러분, 이거 안다고 사람이 금방 바뀝니까? 과장이 됐어요? 도넛을 먹으면서 회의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저기 회 휴지가 있길래 제가 가져와서 싹 썼어요. 그랬더니 앞에 앉았던 우리 전무님이 버럭 소리를 지르신 거야. 야! 너는 네 보스부터 챙겨주고 네가 가져가면 어디가 덧나냐? 제가 깜짝 놀랐죠. 소리가 너무 커서. 얼굴이 빨개져갖고 고개도 못 들고 전무님 죄송합니다. 제가 못 뺐습니다. 다음 날부터 제가 눈치를 보게 됐어요. 우리 상무님 뭐 필요한 거 없나? 우리 전무님 뭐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처음에는 안 혼날라고 눈치를 봤는데 그 다음부터 보스들을 유심히 관찰해보니까 이 아저씨들도 조직 지키겠다고 그 윗사람들한테 엄청 혼나고 엄청 눈치 보면서 힘들게 사는 거예요. 마음이 잘 하잖아요. 내가 저 일을 좀 더 해줬으면 저렇게 안 혼났을 텐데. 참 신기하게도 그 다음 보스가 여러 번 바뀌었는데 제가 새로운 보스가 올 때마다 이 아저씨한테 내가 뭘 먼저 해줄까? 아, 좀 뭘 해주면 이 아저씨가 좀 편해질까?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. 사장님 보고를 들어간다는데 뭐 문서를 만들어갖고 손에 쥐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오늘 밥 같이 먹을 사람은 있나? 오늘 되게 혼난 것 같은데 오늘 남아갖고 같이 술 한잔 먹어줄까? 중요한 메일 빠뜨리지 않았나? 영어 메일이 왔는데 답장을 못 하신다? 제가 답장 써드리고 사인만 해갖고 보내시라고 하고, 밤에 같이 술 먹고 있다가 기절하시면 제가 <laughs> 새벽까지 있다가 새벽까지 남아갖고 나중에 댁에까지 모셔다 드리고, 이렇게 하면서 관계만 끈끈해진 게 아니라 보스 일을 제가 막 걷어다 하면서 제가 막 역량도 올라가고, 그러면서 보스를 한 단계 올려주면서 제가 같이 올라가게 됐어요. 정말 어렸을 때 그렇게 하기 힘들었던 진급을 일 년에 한 번, 이 년에 한 번씩 초고속 승진하게 된 거예요. 정말. <laughs> 제가 알게 됐어요. 아, 우리 보스가 나 괴롭히려고 여기 앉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이 아저씨가 내가 해줄 게 많은, 부족한 게 많은 우리 형이구나. 그리고 우리 형님 잘 돼야 내가 잘 되는 거구나. 이걸 진심으로 믿게 됐어요. 요즘에 제 주위에서 그 팀장님들이 저한테 많이 하소연하세요. 아, 요즘 애들은요, 팀장이 힘들어서 죽거나 말거나 상관 안 하고 지만 일 조금 하고 그냥 칼퇴근해서 집에 가면 돼. 일을 좀 하나 시켜볼라 하면, 팀장님 이거 좀 명확하게 잘 정해갖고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야, 나도 명확하고 싶다. 근데 내가 어떻게 할지 나도 몰라. 그 다음 위에서도 방향이 정해진 게 없어. 그러니까 우리가 조사라도 하면서 좀 어떻게 할지 방향을 잡아가야 되지 않겠냐. 근데 그걸 제가 왜 하는데요? 그걸 걔가 왜 하는지 설명하는데 삼십 분이 가는 거예요. 그 시간에 내가 하고 말지. 그죠? 어떻게 해서 일은 시켰는데 이놈이 입이 쑥 나왔고 가서 시킨 것만 딱 해놓고 저 화장실 간 사이에 싹 메일 보내고 집에 가버린 거예요. 와서 보니까 엉망진창이고 이거 야, 처음부터 그냥 내가 하는 게 낫지. 다음날 만나죠. 서로 불편해. 근데 분명히 얼굴 봐놓고 이놈이 핸드폰 보고 인사 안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. 집에 갈 때도 인사 안 하고 몰래 가방 들고 쓱 나가. 그러면서 성과평가 지나고 나면 왜 나만 점수 낮게 줬냐고 와서 엄청 난리치고 따지고 하죠.
저를 찾아오는 겁니다. 아, 회사가 진짜 재미가 없어요. 내가 일 다 해주는데 엉뚱한 놈만 키워줘. 그럼 제가 그러죠. 진짜? 너네 팀장님은 혹시 이런 마음 갖고 있는 것 같지 않아? 이게 처음 들어올 때 시켜만 주면, 기회만 주시면 뭐든지 수족이 돼서 다 하겠습니다 하고 약속하고 들어왔잖아. 그치? 나도 회사 언제까지 다닐지 모르겠고 참 오늘도 혼나갖고 기분이 꿀꿀해서 애들한테 밥이나 먹을까? 야, 너네들 오늘 약속 있냐? 얼굴 쳐다보는 놈도 없어. 이것들이 못 들은 거야, 못 들은 척 하는 거야. 김대리, 오늘 약속 있나? 네, 약속 있는데요. 그래? 이 대리는 어때? 팀장님, 누가 요즘에 그날 회식을 잡아요? 일주일 전에 얘기를 해야지. 이것들이 내가 분명히 물어봤는데 들어올 때 약속이 있는 날 갑자기 회식이 잡히면 어떡할 거냐고 내가 물어봤잖아. 물어봤잖아. 다들 뭐라 그랬어? 어? 회사 일을 우선시 하겠습니다. 약속을 취소하고 회식이 오겠습니다 그랬잖아. 야, 진짜 중요한 약속인데 그렇게 할 수 있어? 그러면 회식에 먼저 와서 얼굴을 비치고 인사를 하고 가겠습니다 그랬잖아. 그래서 너네들 다 뽑아줬는데 이게 뭐야, 이 섭섭하게. 근데 우리 박 과장이 오는 거죠? 팀장님, 나 오늘 약속 연기했는데 어떻게? 나랑 한잔 할까? 응, 그럴까? 둘이 가서 술 먹으면서 이제 박 과장이 얘기하는 거야. 팀장님, 힘내세요. 우리가 있잖아요. 팀장님 잘 돼, 우리 잘 되는 거야. 알지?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. 눈치 보지 말고 내가 다 해줄게. 하, 우리 박 과장 일은 못하지만 너밖에 없다, 이 새끼야. 이런 거야. 하, 그렇군요. 저 이제 어떡하죠? 어떡하긴 내일 아침에 당장 팀장님한테 가서 얘기해. 팀장님, 제가 팀장님의 그 뜻을 못 헤아리고 그동안 일 좀 한다고 잘난 척하고 못되게 굴고 진짜 죄송해요. 제가 어저께 세바시에 갔는데 어떤 아저씨 얘기 들으니까 다 제 얘기더라고요. 제가 앞으로 잘할게요. 필요한 거 있으면 뭐든지 저한테 다 얘기하세요. 제가 새벽까지 일해서 다 해드릴게요. 이렇게 말이야. 아, 예, 그럴게요. 제가 그렇게 얘기할게요. 일주일 있다 문자가 옵니다. 이제 저희 팀장님이 저 완전 사랑하세요. 응? 이 같은 사람이 맞는지 믿기 어려울 정도로 너무 친해져갖고 일은 내가 엄청 많아졌는데 완전 재밌고 회사 가는 게 신난다니까. 정말 고맙습니다. 저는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사람들의 천직을 찾아주고 그 길을 갈 수 있게 해주는 일. 와, 멋지죠?
감사합니다. 근데 사람들 천직을 찾아서 해주게 하는 방법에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. 진짜 맞지 않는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을 깊이 이해해서 얘한테 딱 맞는 일을 찾아주는 게 그게 하나고요. 근데 그 전에 확인할 게 하나 있어요. 그 일이 정말로 맞지 않는 일인지. 하늘이 주신 바로 그 천직을 하고 있으면서 그걸 못 알아보고 지금 좀 지루해서 지금 좀 힘들어서 포기하려고 하는 그 일을 다시 바라보고 계속 그 길을 갈 수 있게 해주는 거. 이게 두 번째 방법이에요. 잊어버린 일의 의미를 일깨워주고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지지해주는 지원 세력, 인간관계를 만들 수 있도록 제가 도와주는 것. 이게 제 천직입니다. 소설가 마르셀 프루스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여행의 진정한 발견은 새로운 풍경을 발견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눈을 갖는 데 있다. 이를 통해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는 여행자로서 우리 모두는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의 의미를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언제부턴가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으면 혹시 내가 그런 마음으로 좀 무의미하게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돌이켜 보시죠. 상사하고 사이가 좋지 않아서 이 모든 게 귀찮아지고 짜증나고 의미가 없어진 분들, 그래서 오늘 여기 오신 분들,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내일 팀장님한테 가서 해보세요. 저와 그 많은 사람들의 인생이 변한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도 변하기 시작할 겁니다. 그리고 그 신나는 일이 시작되거든 저한테도 꼭 알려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